문장제 문제는 언제나 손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식을 쓰면 금방 풀리지? 같이 한번 해보자. 전체 거리에 15분의 6을 가는데 36분이 걸렸대. 전체 거리가 이만큼이야. 그 중에서 15분의 6 3개로 자른다면 여기가 15분의 5라고 보고, 여기가 15분의 10이라고 하고, 여기가 전체야. 15분의 6이 한 요 정도 되겠다. 근데 36분이 걸렸대. 그럼 15분의 1 가는 데는 얼마나 걸렸을까? 15분의 6보다 6개로 쪼갠 거지? 여기 가는데 36분이 걸렸다면 15분의 1 가는 데는 몇 분? 6분이 걸렸겠다. 그러면 도착하기까지는 몇 분을 더 가야 될까? 도착하기까지 이만큼을 더 가야 되네. 15분에 얼마만큼이 더 남은 거야? 15분에 6으로 왔으니까 9만큼이 남았지? 그럼 요만큼은 몇 분이 걸릴까? 15분의 1에 6분이 걸리니까 15분의 9에서는 15분의 1이 9번 더 있어야겠지? 6이 9번 더 있어야겠지? 그러면 6, 9, 54. 보면 15분의 1 가는 데는 6분, 15분의 6 가는 데는 36분, 15분의 9 가는 데는 54분, 전체를 가는 데는 36분만큼 가고 54분만큼 가니까 더하면 전체는 90분이 걸리겠네. 여기에서 답은 너가 찾아봐.